예, 승리한 어린 양 다음에 이제 영원히 영광 연결되는데요. 여기서 보면 승리한 어린 양 하고 나서 승리한 하나 둘 셋 네 박자 안에 그다음 영원히 연결되는 영자가 있잖아요. 그래서 승리한 어린 양 영원히 영광 받으실 영원히 높임 받으실 여기까지 하면, 왜냐하면 제가 가사를 고친 이유가 원래 오리지널 노래하고 최대한 맞추기 위해서도 그렇고 연습할 때도 영광 드려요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받으실, 그 다음에 영광 높임 받으실로 고칩니다. 경배드려요가 아니고, 그 다음에 영원히 승리하실 주 사셨네. 여기서도 예수 사셨네는 발음상 하면 음이 다 깨져버려요. 그래서 하실 주 사셨네로 바꿉니다. 이 원래 오리지널이에요. 이게 원래 주 사셨네가. 그 다음에 또 내 주 사셨는데 내 주 사셨네보다 그냥 주로 하겠습니다. 주 사셨네 둘 셋 넷 하고 도돌이표에서 돌아갑니다. 도돌이표에서 영원, 이게 보세요. 주 사셨네 하고 나서 쭉 올라가서 여기에 주 사셨네 하고 나서 되돌이표 있죠. 그래서 영자가 없는데 영이 붙여야 돼요. 영, 주 사셨네 하고 영이 빠졌네요. 여기에 보세요. 여기 이게 쉼표만 있지 영자가 없잖아요. 그래서 영이 있는 거예요. 영원히로 들어갑니다. 영원히 영광 받으실, 영원히 높임 받으실, 영원히 승리하실 주 사셨네. 그 다음에 일로 옵니다. 두 번째로 네 주 사셨네 둘 셋 넷 A 코드로 하면서 끝이 납니다. 조금 길게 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